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날이 너무 덥고 너무 습해서 딱 붙고 무거운 옷보다 널널하고 짧은 바지나 가벼운 스커트들 많이 입으시죠? 이 스커트는 특히나 하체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이 체형을 커버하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오늘 저와 같이 다양한 스타일의 스커트들로 하체 커버 슝슝 해보러 가볼까요? 그리고 우리 해피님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이 체형 커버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약간의 치트키를 알려드리기 위함이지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것들이 정답이고 진리는 아닙니다. 저는 우리 해피님들이 입고 싶은 옷 마음껏 입어보시고 많이 누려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내 골반이 너무 작니, 뭐 다리가 너무 굵니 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진짜 하체 커버 치마편 시작해볼까요? 자, 그럼 스커트의 디자인을 결정짓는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골반부터 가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앞으로 추천드린 모든 스커트 코디의 핵심은 가는 부분을 노출하라입니다. 하체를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목 등으로 나눠봤을 때 상대적으로 가늘고 자신이 있는 부분부터 노출을 해주시면 전체적인 하체 라인이 예쁘게 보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골반이 있는 체형과 골반이 없는 체형부터 어울리는 스커트 추천드릴게요. 골반이 있는 체형, 제가 골반이 한 골반 하거든요. 제가 지금보다 말랐을 때도 항상 이 골반 때문에 하의 사이즈를 굉장히 크게 입는 편이었어요. 저는 디자인 크게 딱히 가리지 않고 입었었던 것 같기는 한데 그 중에서도 가장 즐겨 입었던 게 이렇게 살짝이 퍼지는 A라인의 스커트입니다. 특히나 기장은 굉장히 미니 사이즈로 맞춰 입었는데요. 제가 가장 가는 부분을 노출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 저도 허벅지가 얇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워낙 골반이 넓다 보니까 이 엉덩이부터 허벅지로 이어지는 이 부분을 제외하고 이 아랫부분이 굉장히 날씬하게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사실 저도 지금 이 치마 바로 윗부분 허벅지가 굉장히 알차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저렇게 짧은 치마 기장으로 이 두꺼운 허벅지 부분까지만 살짝 막아주면 그 아래 다리가 굉장히 날씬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미니 기장의 스커트들을 굉장히 자주 챙겨 입었습니다. 골반이 넓으신 분들은 A라인 스커트 입어도 살짝 이렇게 딱 붙어지면서 H라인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은 것보다 퍼지는 느낌을 조금 더 많이 주고 싶으시다면 훨씬 이 아랫단이 많이 퍼지는 플레어 타입이나 플리츠 타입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반대로 골반이 없는 타입은 이렇게 허리 바로 밑에부터 퍼지는 플리츠 스타일 추천드려요. 특히나 플리츠 스타일 중에서도 이렇게 딥 밴딩이 들어간 제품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밴딩 제품은 절대 안 입거든요. 왜냐면 이 밴딩이 허리 라인 자체를 굉장히 둔탁하게 보이게 하고 약간 골반을 뚱뚱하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같이 골반이 넓으신 분들은 허리 밴딩이나 딥 밴딩 들어가 있는 거 추천드리지 않고요. 반대로 골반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더 풍성한 엉덩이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서 골반 부분에도 살짝 볼륨을 줄 수 있는 이런 밴딩 제품들 추천드립니다. 테니스 스커트들 있죠. 근데 테니스 스커트들은 보시면 이 허리부터 골반까지 이어지는 부분에 플리츠에 전부 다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오히려 좁은 골반이 부각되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조건 허리부터 플리츠나 플레어가 시작되는 스타일의 스커트들 추천드리고요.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할 스타일이 바로 이런 거. 저는 사실 이렇게 딱 붙는 일자 라인의 스커트만 아니면 어느 정도는 다 잘 어울리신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절대 비추. 이건 진짜 해피님들께 절대 입히고 싶지 않아서 제가 가지고 온 약간의 예시. 골반 말고 또 중요한 게 바로 엉덩이. 골반은 앞에서 봤을 때 이 골반 너비의 차이라면 엉덩이는 옆으로 봤을 때 빵댕이가 있냐 없냐 요거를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저도 골반만 넓지 빵댕이는 되게 없는 편이에요. 그냥 뭐 없어. 납작해. 이렇게 엉덩이가 납작한 사람들은 이렇게 스커트 자체에 셔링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스커트나 허리부터 넓게 퍼지는 플레어 스타일의 스커트 추천드립니다. 이 셔링이 들어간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골반이 있고 엉덩이가 없는 편이라서 앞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옆에서 봤을 때는 이 빵댕이가 hip up이 쫙 되면서 엉덩이 굉장히 있어 보이는 그런 커버가 가능하더라고요. 사실 정확히는 골반도 없고 엉덩이도 없으신 굉장히 좀 마른 체형이라서 볼륨감 있는 하체를 좀 연출하고 싶다 하실 때 이런 셔링이 잡힌 스커트들 추천드립니다. 꼭 이렇게 drape가 무작위로 들어있지 않더라도 요즘은 가운데 스트링 하나 들어가가지고 왜 스트링 잡아서 입는 스타일의 원피스도 있잖아요. 그런 스커트들도 빵댕이 볼륨 지키는 데는 굉장히 탁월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플레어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옛날에 엄청 많이 입었어요. 넓게 퍼지는 플레어가 앞에서 봤을 때는 골반의 넓이를 커버해주고 옆에서 봤을 때는 납작한 엉덩이를 감춰주는, 어느 방면에서 봐도 제 몸매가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스커트여서 이렇게 허리는 딱 붙고 아랫부분이 굉장히 넓게 퍼지는 이런 플레어 스커트들 굉장히 자주 애용했었습니다. 반대로 정말 엉덩이가 정말 탱탱하신 분들, 빵빵하신 분들은 이런 플레어 스커트를 입으시면 이 엉덩이 때문에 플레어가 굉장히 붕 뜬다든지 아니면 원래 기장보다 굉장히 짧게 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빵댕이가 좀 있으신 분들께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입지 말란 말은 아니고 이제 기장에 따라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활용은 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빵댕이가 빵빵했다면 어떤 스커트를 입고 싶고 어떤 스커트를 추천드리고 싶으냐, 바로 이런 거 있죠. 이게 사실 골반이 있으신 분들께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의 스커트여서 제가 골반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걸 입었어. 근데 사실 뒤에서 봤을 때는 제가 너무 납작궁뎅이라 가지고 그렇게 막 glamorous해 보이거나 제가 원했던 약간 엘레강트한 느낌은 안 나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빵댕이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빵댕이 빵댕이 그랬나? 너무 힙가 이제 up 되신 분들은 이런 거 입으시면 진짜 너무 예쁘죠. 상체는 자신 없으시지만 하체에 빵댕이가 난 좀 예쁘다 싶으시면 이게 상체는 조금 헐렁헐렁한 블라우스 같은 거 함께 입으시고 살짝 길면도 좋아요. 저는 오히려 우아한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이런 H라인의 스커트들 활용하시면 훨씬 몸매의 장점을 많이 드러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허벅지 대 종아리. 제가 그동안 하체 커버 콘텐츠에 대한 요청을 정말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마다 되게 갈리더라고요. 허벅지 어떻게 커버할 수 있나요? 대 종아리 어떻게 커버할 수 있나요? 약간 허벅지파 대 종아리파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 이 허벅지는 허벅지는 두꺼운데 종아리는 가는 경우, 그리고 이 종아리는 허벅지는 가는데 종아리만 두껍다는 정말 극과 극의 상황으로 한번 나눠서 설명드려볼게요. 제가 가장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얇은 부분부터 노출을 하라라는 대전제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짧은 테니스 스커트의 경우에는 허벅지의 굵은 부분이 위쪽에만 있을 경우, 그 경우 골반 넓었을 때 활용했던 styling처럼 허벅지가 굵다가 딱 얇아지는 그 부분부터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 체형을 봤을 때 아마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은 허벅지뿐 아니라 약간 허리부터 약간 그 엉덩이랑 배까지도 볼륨감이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랑 배 부분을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이런 테니스 스커트 추천드리고요. 이 밑부분은 플리츠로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허벅지가 조금 있으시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무릎이 그냥 허벅지 전체가 다 두꺼운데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은 기장감이 살짝 있는 이런 플레어 스커트들 추천드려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스커트에서 살짝 기장감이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기장으로 바꿔봤는데요. 딱 이게 무릎 아래에 이제 종아리부터 노출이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허리 라인을 잡아줄 수 있도록 허리 라인에 밴딩이 없는 좀 단단한 제품을 선택을 하시고, 플레어는 취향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퍼지는 진짜 circular 스커트라든지 아니면 지금 저처럼 살짝만 퍼지는 플레어 스커트라든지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너무 면에 볼륨이 없는 쉬폰이나 약간 폴리 스커트들보다는 이렇게 살짝 각이 살아있는 면이나 데님 스커트들 추천드립니다. 딱 얇은 종아리 부분부터 노출이 되는 스타일이라 전체적으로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아리는 상대적으로 스커트 기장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종아리를 가리고 가는 부분을 노출하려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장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전체를 다 가리라는 말은 아닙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스타일은 이렇게 앞에 슬릿이 들어간 슬릿 스커트들. 이때는 허벅지가 굵은 체형과는 반대로 약간 살랑살랑한 이렇게 몸쪽에 살짝 붙어주는 스커트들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기장이 길어지다 보니까 너무 두꺼운 원단이나 좀 품이 큰 제품들을 사용하면 몸 전체가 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몸 전체를 슬림하게 보일 수 있게 하는 이런 얇은 제품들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스커트는 이 앞쪽에 슬릿이 두 개가 들어간 스타일이 있는데, 뭐 혹은 한쪽에만 길게 들어간 약간 좀 섹시한 타입의 그런 제품들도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슬릿이 들어간 스커트들을 제가 입어보니까 발목이 가느신 분들이 이런 슬릿 스커트를 입으셨을 때 특히나 빛을 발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리 라인 전체의 굴곡을 좀 감춰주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저처럼 발목이 굵고 일자 다리이신 분들은 오히려 다리가 통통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허벅지랑 종아리랑 발목 이렇게 전체적인 다리 라인이 굉장히 굴곡진 분들이 이런 슬릿 스커트들 활용하시면 감추고 싶었던 종아리는 커버하되 장점인 뭐 무릎이라든지 허벅지라든지 발목 같은 얇은 부분들을 노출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 이런 슬릿 스커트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가을이잖아요. 부츠의 계절이 옵니다, 여러분. 종아리 커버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종아리를 가려줄 수 있는 무릎 아래에 오는 기장의 레더 부츠 함께 활용하시면 좀 더 다양한 스타일의 스커트에 도전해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전체적으로 다리가 다 굵어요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리가 굵으신 분들도 두 가지 분류로 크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리에 굴곡은 없으면서 전체적으로 굵은 듯한 일자 다리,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리가 근육질이라 쉐입 자체가 굉장히 굴곡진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보통 이렇게 하체에 좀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긴 기장의 스커트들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무리하게 짧은 기장의 제품들은 추천하지 않을게요. 긴 기장의 제품들 중에서도 이제 일자 다리 분과 다리가 굴곡진 타입의 분들께 어울릴 만한 예쁜 디자인 스커트들 추천드릴게요. 먼저 전체적으로 다리가 굴곡진 타입부터 가볼게요. 사실 저는 아까 소개드린 이런 타입처럼 트임이 들어간 제품들도 추천드리고 싶기는 한데 요마저의 노출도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안전하게 이런 플리츠 스타일의 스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많은 플리츠 스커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은 살짝 안이 비치는 듯한 시스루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기장감이 상당해요. 거의 발목까지 다 가리는 기장이거든요. 앉으실 때나 걸어 다니실 때나 뭐 다리가 살짝살짝 보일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저도 완벽하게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 플리츠 타입의 제품들은 기장에 따라서 키가 크신 분들이나 작으신 분들이나 정말 무난하게 잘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에요. 저는 사실 이렇게 조금 튀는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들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 보통 체형 커버라고 하면 굉장히 어두운 컬러들 입게 되고 막 블랙만 찾게 되고 이렇잖아요. 그럴 때 오히려 내가 자신 없는 부분에 이렇게 화려한 컬러들을 넣어두시면 그게 단점은 보이지 않고 그냥 저 치마 화려하네, 저 치마 컬러가 대단하네, 이렇게만 생각될 수 있거든요. 애초에 단점에 시선이 가지 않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가끔씩은 이렇게 과감한 컬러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일자다리이신 분들은 가능하시면 다리를 드러내 주시는 게 훨씬 더 예뻐 보일 수 있어요. 이거 자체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안쪽 부분은 짧은 치마로 입고 그 겉부분에 살짝 그냥 약간 cover-up 느낌으로 살짝만 덮어주는 스타일의 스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햇빛이 비치면 살짝 다리 라인 보인단 말이에요. 저렇게 다리 라인이 비쳐 보이더라도 안쪽에 있는 라인 자체가 일자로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다리 굵기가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살짝 배 부분이 타이트한 제품을 골랐는데 만약에 이렇게 타이트한 제품이 싫으시다면 허리 부분부터 넓게 퍼지는 살랑살랑한 쉬폰 소재의 제품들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약간 분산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제품들 선택해 주시면 좋아요. 적어도 한 요 정도 크기, 아니면 좀 컬러감이 여러 개 들어간 플라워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막 물감 튀긴 듯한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tie-dye 스타일도 굉장히 예뻐 보이더라고요. 단색의 제품도 좋지만 역시나 패턴이나 아니면 컬러감이 조금 화려한 제품들 선택해 보시면 훨씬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롱다리 대 숏다리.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겁니다. 그냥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아, 나는 내 키 중에서 그래도 다리가 좀 긴 편인 것 같아, 혹은 나는 뭐 다리 길이는 보통이지만 조금 길어 보이게 커버하고 싶어. 본인의 키와 체형을 따졌을 때 이 다리 비율을 보는 거기 때문에 너무 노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먼저 다리가 짧은 체형부터 볼게요. 다리가 짧은 체형은 말해 뭐해. 일단 무조건 미니로 가야 됩니다.
사실 긴 기장도 괜찮은데 숏다리에게 어울리는 긴 기장의 치마를 찾기에는 사실 좀 어려워요. 여러 브랜드의 옷을 많이 입어보셔야 되고 여러 기장의 옷을 입어서 이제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는 과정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생략을 하고 제가 보편적으로 추천드리는 미니 기장의 제품들 준비해봤습니다. 이 제품들 제가 입은 거보다 지금 더 짧거든요. 제 키 163 기준으로 굉장히 짧은 기장이지만 그냥 만약에 전체적으로 신장이 굉장히 작으신 우리 요정님들이시라면 이 정도 치마 길이가 오히려 더 잘 맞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키가 작으신 요정님들께 추천드리는 이런 기장이고요. 이렇게 짧은 치마는 사실 속바지 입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럴 때는 아예 이렇게 안쪽 속바지가 바지로 된 제품이라든지 뒤에서 봤을 땐 바지인데 앞에서는 이렇게 치마가 덮여져 있는 그런 치마 바지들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함께 합쳐진 제품을 입으시면 활동을 하시더라도 이 속바지와 치마가 따로 노는 일이 없어서 훨씬 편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롱다리님들께는 제가 평소에는 많이 도전해보시지 않으셨을 수도 있는 이런 좀 과감한 스타일의 스커트들 추천드릴게요. 저는 전체적으로 좀 로맨틱한 스타일의 스커트들 두 개를 가지고 왔네요. 요건 머메이드 스커트, 요거는 앞부분과 뒷부분이 다른 언밸런스 기장의 랩 스커트입니다. 요 머메이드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좀 어정쩡한 길이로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런 기장의 제품들은 확실히 키도 크시고 다리도 길고 종아리 기신 분들이 입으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골반부터 허벅지까지는 딱 붙다가 이제 종아리부터 퍼지는 스타일이어서 골반 넓고 허벅지 넓으신 분들이 그 넓은 부분들을 커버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이게 종아리 부분이 굉장히 부각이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종아리가 얇고 긴 해피님들께 추천드리는 스타일이고요. 조금 더 캐주얼하게 가자면 이런 스타일. 이건 랩 스타일이라 허리 둘레를 내 맘대로 조절해서 입을 수 있거든요. 체형과 신장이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요거 보통 허리에 맸을 때 저 정도로 굉장히 길게 늘어떨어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키가 아담하신 요정님들께는 추천하고 싶은 타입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신장이 크신 해피님들, 그중에서도 요건 다리 체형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상당 부분 다리를 가리고 싶지만 너무 뻔한 플리츠 스타일의 스커트는 싫어요 하시는 해피님들, 이렇게 앞뒤 기장이 다른 랩 스타일 스커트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나는 해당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나는 치마는 입지 말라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가장 좋은 styling은 내가 입고 싶은 걸 입는 styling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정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styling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셨다가 다음 고민도 같이 이야기 많이 나눠요. 안녕!